에스겔 육 장 십일 절부터 칠 장 구 절까지 말씀 가지고 오늘 은혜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에서는 하나님은 한없이 참고 또 참으시는 분이지만 분노의 심판이 시작되면 완전히 다 멸하신 뒤에야 그 분노를 푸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상들과 우생, 우상숭배자들의 제단과 그들의 집까지 완전히 다 멸하셔서 참교육의 현장으로 삼으신 뒤에 그 남은 자들로 하여금 여호와가 자신들의 주인임을 깨닫게 하신다는 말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말씀도 다 쓸어버신 뒤에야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라고 하시는 내용입니다. 이제 더 이상 매를 들어 때리지 않고 징계하지도 않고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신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기다리던 둥글게 엮은 왕관이 오는데 그 왕관은 여호와의 영광이 아니라 바로 멸망의 포승줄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가 사랑하시는 때라는 것을 깨닫고 늦기 전에 말씀에만 순종하며 따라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은 다 쓸어버리신 뒤에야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십일 절에서 손뼉 치는 것과 발 구르는 것은 에스겔 이십오 장 육 절에서도 나옵니다. 이것은 구약에서 분노와 멸시를 나타내는 뜻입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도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쳤다고 했습니다. 발락은 발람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했는데 오히려 축복했기 때문에 분노해서 손뼉을 친 것입니다. 개역의 욥기 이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도 손뼉 치는 것이 분노와 멸시의 뜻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에스겔 이십오 장 육 절에서는 암몬이 대적 이스라엘 땅이 황폐해진 것을 보고 멸시하며 기뻐하는 뜻으로 손뼉을 치고 발을 굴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역시 기뻐한다는 말도 환희에 찬 기쁨이 아니라 분노와 경멸이 담긴 그런 것입니다. 이 말은요, 아, 그래서 에스겔 이십오 장 육 절을 예로 들면은 손뼉 치는 것은 경멸의 상징이고요. 또 손뼉 치며 발을 구르는 것은 하나님의 분노를 나타내는 겁니다. 손뼉 치고 발을 구르고 말하라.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의 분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라고 한 것은 기쁨보다는 하나님의 분노를 에스겔에게 몸으로 표현하는 연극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 사람들이 짧게 아 할 때는 분노의 감정이고요, 길게 아 할 때는 기쁨을 나타냅니다. 비슷하죠? 어디나 다. 짧게 아 할 때는 분노입니다. 그러나 길게 아 할 때는 기쁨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하라고 한 것은요, 짧은 아입니다. 문맥으로 보면 절대로 기쁨을 나타내는 감탄사일 수 없습니다. 에스겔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도 나오는데, 아, 그 칼이 번개 같고 살육을 위해 날카로웠도다 할 때 나옵니다. 짧은 탄식의 소리입니다. 손뼉치고 발을 구르고 아하고 짧은 탄식을 외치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의 분노를 그 백성 앞에서 이렇게 몸 동작으로 연극으로 보여주라는 뜻입니다. 손뼉치고 발 구르며 분노의 탄식을 내품는 것은 이제 공격의 신호입니다. 전쟁터에서 두 나라가 마주서 있으면 그 중에서 그 대적을 향해서 공격하라는 신호를 할 때 그 장수는 바로 손뼉치고 발을 구르면서 소리를 치면서 공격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이런 동작을 하라고 하신 것은 사람들은 분명히 알 수 있도록 연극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 대해 분노가 얼마나 크신지 이제 그것을 표현하라는 것입니다. 한결같은 사랑으로 인내하며 사랑하시던 하나님의 사랑은 이제 끝이 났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 백성들에게 분노를 드러내며 공격명령을 내리는 장수와도 같이 하나님은 이제 분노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분노 때문에, 분노는 이스라엘이 토할 것 같은 가증한 죄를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 이 세 가지로 완전히 멸하겠다고 했습니다. 십이 절은 이 하나님의 분노의 삼 종 세트를 설명한 것입니다. 먼저 먼 곳에 있는 사람이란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멸하라고 대적을 보냈는데 그 대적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대적들이 죽일 수가 없겠죠. 예를 들면 느부갓네살의 군대가 왔는데 그 군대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은 멸할 수 없겠죠. 그 사람들은 전염병에 걸려서 죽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 대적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여기 전쟁이라는 말은 칼이라는 뜻입니다. 칼에 쓰러져 죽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살아남아서 포위되어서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기근으로 굶어 죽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의 삼 종 세트인데 이 진노를 다 쏟아놓겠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은요, 원어에서 나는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이 먼저 나옵니다. 이렇게 진노의 삼 종 세트를 그들에게 쏟아놓으면 그들이 여호와인 줄 알게 되는 겁니다. 그 뒤에 나온 것은 언제 알게 되는지 이어서 설명한 것입니다. 언제입니까? 바로 살육당한 시체들이 와 시체들이 우상들과 우상의 제단 가운데 흩어져 있는 것을 보면 그때야 알게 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시체들이 흩어져 있는 곳은 네 군데가 서로 대조가 됩니다. 먼저는 높은 언덕과 산꼭대기입니다. 거기에 시체들이 널려 있다는 것입니다. 높은 언덕과 산꼭대기는 우상들의 산당이 있는 곳입니다. 이와 짝을 이루며 대조되는 것은 반대로 푸른 나무들과 푸른 큰 나무의 그늘입니다. 이것은 높은 곳과 낮고 컴컴한 곳이 대조된 것입니다. 이러한 나무 그늘 안에서 우상에게 예배드리던 곳입니다. 호세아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그 나무 그늘이 아름답기 때문에 너희 딸과 며느리들이 간음을 행한다고 했습니다. 여자들만 그런 게 아닙니다. 십사 절에 보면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제사를 드린다고 했습니다. 아름다운 나무 그늘은 음란하게 우상을 섬기던 곳을 표현한 말입니다. 이런 곳에서 우상 숭배를 했는데, 우상에게 분향을 했는데 이제는 그곳에 시체가 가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음란함은요, 단순히 우상 숭배를 상징적으로만 나타내는 것 이상입니다. 이것은 어떤 행위냐면요, 다산을 기원하는 그런 예배 같은 것입니다. 고대에는 자녀를 많이 낳는다는 것이 놀라운 축복입니다. 오늘날은 자녀를 안 낳는 것이, 적게 낳고 안 낳는 것이 좋은 것처럼 되어 있죠. 왜냐하면 여자들의 권리를 주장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겁니다. 근데 고대에는요, 아이를 많이 낳는 것은 어느 민족이나 어느 가정이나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다산을 기원하며 우상 숭배를 했는데 그 순서 중 하나가 나무 그늘 아래서 음란한 성관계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은 이어서 땅을 저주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남쪽 광야에서 북쪽 디블라까지는 마치 단에서 브엘세바와 같은 말과 똑같은 표현입니다. 이스라엘의 남쪽 광야 끝부터 북쪽 끝까지 이스라엘이 차지한 가나안 땅 전체를 뜻합니다. 모든 약속의 땅이 젖과 꿀이 흐르던 땅이라고 불렀던 그 땅입니다. 근데 그 땅들을 황무지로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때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십삼 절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는 말로 시작하고요. 십사 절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라는 말로 끝이 납니다. 그러면 그 앞뒤에 끼워져 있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상숭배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죽게 해서 우상의 신전에 시체들이 가득하게 한다는 말과 그 땅을 황무지로 만든다는 말이 끼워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죽고 땅은 황무지가 된다는 겁니다. 뭘 죽이는 겁니까? 사람들도 다 죽이고 땅도 죽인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요, 나 여호와인 줄 알리라 사이에 끼워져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뿐 아니라 땅까지도 완전히 쓸어버린 뒤에야 그들이 하나님이 바로 주인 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십일 절에서 에스겔에게 손뼉치고 발을 구르고 아라고 분노를 표현하게 한 것은 분명히 하나님을 진노를 연극으로 표현하라고 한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적으로 삼고 이제 공격하겠다며 분노하여 손뼉치고 발 구르고 분노의 함성을 지르며 공격하라는 장수의 모습입니다. 완전히 다 멸하신 뒤에야 그들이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을 주목해야 됩니다. 이전 말씀에서는요, 전쟁터에서 살아남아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이 모든 일이 끝난 뒤에야 여호와를 알게 된다 한 것과 같습니다. 이번에는 포로로 잡혀가지 않은 사람들이 다 죽고 그 땅이 완전히 망한 뒤에야 여호와가 주인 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동안 그렇게 말해도 끝까지 이들은 듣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은 가증한 우상숭배를 방치하셔서 완전히 망하게 하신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일 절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왔다 말씀하시길 이렇게 시작합니다. 똑같은 말이 삼 장 십육 절에서도 나왔고요. 이것은 환상을 통해 보여주신 뒤에 예루살렘을 심판한다는 것을 연극으로 보여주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같은 말이 또 육 장 일 절에도 나왔습니다. 머리털을 전쟁 때 쓰는 검으로 밀어서 셋으로 나누고 불태우고 칼로 치고 바람에 날린 뒤 쫓아가라고 한 그 연극을 하게 한 뒤에 그 다음에 심판의 말씀이 구체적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앞에서 무슨 연극을 하라겠습니까? 손뼉치고 발구르고 함성을 지르며 분노한 장수처럼 그 연극을 하라고 한 다음에 이제 칠 장 일 절부터는 연극으로 보여준 하나님의 분노를 구체적으로 실행하겠다고 말로 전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절은 또다시 너 사람의 아들아 이런 말로 시작하는데요. 새로운 명령을 내리신다는 신호입니다. 이번에는 땅을 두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땅이라는 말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보통 에레츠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것은 아, 여기서는 흙이라는 뜻의 아다마를 썼습니다. 사람의 아들이란 말도 역시 이 말이고요. 아담도 역시 그 뜻입니다. 아다마 흙, 아담도 흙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담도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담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 흙은 무엇을 상징하냐면요, 건강과 경제적인 풍요를 상징합니다. 흙이 좋으면 뭐가 됩니까? 농사가 잘 되고 사람들이 잘 살게 되는 거죠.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흙들에게 말씀하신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의 흙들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의 흙들에게 하시는 말씀은요, 원어를 직역하면 끝, 이 땅의 사방의 끝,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근데 여기서 땅은 아다마가 아니고 영토를 뜻하는 에레츠입니다. 그래서 에레츠는 뭡니까? 이스라엘의 땅 전체 영토를 뜻하고요, 아다마는 그 영토 안에 있는 흙 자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사방, 사방은 그 땅의 사방은 왕이 다스리는 영토를 뜻합니다. 왕이 다스리는 영토, 에레츠 안에 있는 모든 아다마가 이제는 끝, 이 말입니다. 땅의 모든 흙들이 끝이 나면 그 흙을 먹고 사는 사람들은 끝입니다. 그 영토 안에 모든 흙이 끝이 나는 것은 이제 경제적인 풍요가 끝이 난다는 뜻입니다. 사하라 사막에서는 식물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끝입니다. 생명이 살 수 없습니다. 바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삼 절은 이제 내게 끝이 왔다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그 흙은 흙 안에 먹고 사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분노를 그 땅에 쏟으신다고 했습니다. 먼저 내 행위를 따라 심판한다고 했는데 원어는 길을 따라 심판한다는 뜻입니다. 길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인도하는 대로 걸어가는 길을 말합니다. 본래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이 인도하는 길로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의 음란한 그 길을 따라 심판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길을 따라 심판하신다. 행실에 따라 심판한다라고 했죠. 이 행실이라는 말이 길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이어서 너의 모든 역겨운 일에 대해서 보응한다고 했습니다. 역겨운 일이란 육 장 끝부분에 나온 높은 언덕과 산마다 푸른 나무와 상수리 나무 밑에서마다 가득했던 음란한 우상숭배입니다. 그게 역겨운 일입니다. 사 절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아끼지 않고 불쌍히 여기지도 않는다고 했습니다. 아끼지 않는다는 말은요, 눈으로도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는 말이고요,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는 말은요, 행동으로 심판하겠다는 뜻입니다. 하나는 눈으로 불쌍히 여기지 않는 것이고요, 하나는 행동으로 불쌍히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여호와의 관용은 없다고 분명히 끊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제는 끝 한 겁니다. 왜 끝입니까? 그동안은 참고 또 참고 또 참으면서 범죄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을 주시고 깨닫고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고 계속 반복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은 끝이라는 뜻입니다. 그 벌은 역겨운 일들이 이스라엘 가운데 있게 되는 겁니다. 이걸 잘 봐야 됩니다. 이 역겨운 일은 그동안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끝이 아닐 때는 벌을 주고 회개하면 용서해 주고 또 음란한 우상숭배를 하면 또 벌을 주고 회개하면 용서해 주고 이렇게 반복했습니다. 근데 이제 끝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내버려 둔다는 겁니다. 역겨운 일에 대해서 더 이상 심판하지 않고 내버려 둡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역겨운 일이 이제 그 땅을 파괴하고 이스라엘 가운데 계속 있도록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이것이 최고의 벌입니다. 이스라엘은 역겨운 우상숭배로 인해서 역겨운 우상들이 그 땅에 가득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멸망입니다. 때리고 벌을 내리실 때가 좋은 때입니다. 아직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느 부모가 자식을 완전히 포기했는데 매를 들고 때리겠습니까? 너는 이제 더 이상 내 자식이 아니다. 그러면 때리지도 않습니다. 그렇죠? 내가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매를 들고 때리는 겁니다. 바로 여기서 그 뜻입니다. 다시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끝이라고 했습니다. 더 이상 매를 들고 매를 들고 때리고 벌을 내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제 그 역겨운 우상숭배가 그대로 퍼지게 두어서 그 땅에 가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곪아 터져서 썩어 들어가는데도 수술하거나 잘라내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냥 내버려둬서 죽게 두겠다는 것입니다. 우상숭배가 가득하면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란한 우상숭배를 계속 놔둬서 땅에 가득 차게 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의 가장 큰 벌입니다. 세 번째로 오 절부터 구 절에는요, 둥글게 엮은 왕관이 왔고 아수라장이 되는 날이 왔다는 내용입니다. 오 절은 이제 헐떡이며 정신없이 달려와 소식을 전하는 파발꾼의 모습입니다. 옛날에 파발꾼은 대부분 달려가서 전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러면 지칠 때쯤 되면 그 다음 사람들에게 인계하면 그걸 받아서 또 들고 달리는 겁니다. 이게 파발꾼입니다. 그런데 파발꾼이 도착해서 전할 때 어떻게 합니까? 편안하게 너희는 들으라 그러겠습니까? 숨을 헐떡이면서 전하겠죠. 그 내용이 뭡니까? 여기서 짧게 끊어서 말하는데 원어에서는 이런 말입니다. 재앙, 다음에 재앙, 이런 말입니다. 재앙이다. 너희가 들어보지 못한 재앙이다. 이렇게 번역했죠. 재앙, 다음에 또 재앙, 이런 말입니다.
이 말은요, 재앙, 이제 마지막 재앙, 아니면 재앙, 아니면 이제까지 들어보지도 못한 아주 특별한 재앙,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그 다음에 보라 왔다. 얼마나 다급하면, 재앙이 다급하면 보라 재앙이 왔다 이렇게 말하지 못하고 재앙 그 다음에 재앙 한 다음에 보라 그 뒤에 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원어를 제가 이렇게 그대로 번역하는 이유는 바로 원어에서 숨을 헐떡이며 그렇게 숨을 몰아쉬는 장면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파발꾼처럼 달려오셔서 숨을 헐떡이며 전하시는 모습으로 등장하셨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라는 뜻입니다. 육 절은 끝이 왔다, 왔다, 그 끝이 이렇게 말합니다. 또 끝이 왔다라고 하고 또 왔다, 그 끝이 이렇게 말합니다. 두 번째 왔다는 것은 말의 순서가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끝이라는 말에는 관사가 없는데 두 번째는 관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뭡니까? 그 끝이라는 것입니다. 뭐와 똑같습니까? 재앙, 너희가 들어보지 못한 재앙처럼 끝, 바로 그 끝이라는 뜻입니다. 예언자들을 보내시며 계속해서 마지막이라고 하신 것은 실제 마지막이 아니라 너희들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들 다 멸할 거야. 이것은 진짜 마지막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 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없다는 것입니다. 예언자들을 보내시며 심판하지 않고 회개하면 용서하시고 벌만 주신 것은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예루살렘 사람들은 예언자들이 말하는 것을 거짓말하는 양치기 목동처럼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끝이 왔어. 왔다고. 진짜 끝, 그 끝 말이야. 이런 뜻입니다. 진짜야 이번에는. 그런데 그 끝이라는 녀석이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라 자다 깬 모습입니다. 너를 치러 왔다는 말에서 일어났다는 말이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났는데도 깨어나지 않았다 할 때 이 잠자고 있는 모습에 쓰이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끝이라는 녀석도 이미 가까이에 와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있었는데 다만 잠을 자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무시무시한 끝이라는 녀석이 이제 잠에서 깨어서 일어났다라는 뜻입니다. 예루살렘을 치려고 일어났던 것입니다. 육 절 끝부분도 오 절과 같이 똑같이 반복됩니다. 보라 왔다 라고 또 반복하는 것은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끝은 이미 그들 곁에 와 있었습니다. 왜 몰랐습니까? 잠을 자고 있어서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막 깨어나서 기지개를 켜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저것 좀 봐. 저게 진짜로 왔잖아. 저게 바로 끝이야. 이 소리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그 끝을 하나님께서 손가락으로 가르치시며 말하고 있는 것과도 같은 장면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끝을 보내셨지만 잠을 자고 있게 하셨을까요? 이것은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에도 이미 멸망시키려고 했, 끝을 보냈지만, 야, 안 되겠다. 너 조금 더 자고 있어라 라고 해서 잠시 그 진짜 끝을 미루신 겁니다. 그 칠 절에는 정한 재앙, 새번역에는 멸망이라고 그랬죠. 이 멸망이 다가왔다라고 했습니다. 이 재앙, 멸망 이 말은 왕관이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이게 근데 왕관이 재앙이라는 뜻이 됐습니까? 이사야 이십팔 장 오 절에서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남은 백성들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될 거라고 했습니다. 화관이라는 말이요, 바로 여기서 재앙이나 멸망으로 번역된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이 말이 본래 어원을 찾아보면요, 둥글게 엮어서 만든다는 뜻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여자아이들이 어릴 적에 크로바 꽃을 많이 따다가 엮죠. 둥글게 엮죠. 그렇죠? 그래서 머리에 쓰고 했던 것을 기억할 겁니다. 그게 바로 이 재앙 또는 왕관이라는 말의 뜻입니다. 이사야는 여호와께서 그 남은 자들에게 아름다운 화관이 된다고 했는데 에스겔도 똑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너희들이 기다리던 아름다운 꽃으로 엮어진 왕관이 왔어, 이런 말입니다. 이게 뭘까요? 패러디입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왕관이 드디어 왔어. 여호와께서 남은 자들에게 아름다운 화관이, 화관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 남은 백성들에게 영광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에스겔은 하나님이 오셔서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뒤집혔습니다. 하나님이 분노해서 오시는 것은 영광이 아니라 뭡니까? 그들에게는 재앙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하시는 것은 재앙입니다. 이번에는 둥글게 엮인 화관이 이제는 뭘로 바뀌었습니까? 포승줄로 바뀌었습니다. 질긴 식물로 엮어서 둥글게 포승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들을 묶고 있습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이 왕관이 침략자 느부갓네살을 나타낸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이게 엮어서 만든다는 뜻이기 때문에 엮어서 그들의 묶는다는 뜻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완전히 멸망시킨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왕관은 여호와의 영광의 왕관이 아니라 여호와의 분노 때문에 멸망의 왕관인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요, 이 땅에 사는 사람들아 라는 말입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주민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들은 우상의 신전 안에서 음란하게 예배를 드리고 즐거워하며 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사람들아 라고 부르며 왔다, 시간이 가까이 왔다, 요란한 날이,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왔다, 시간이 가까이 왔다, 요란한 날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 끝부분에서는요, 뭐와 비슷하냐면요, 이사야 이십이 장 이 절 삼 절과 비슷합니다. 이사야도 헌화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희가 죽음을 당한 자가 칼에 죽은 것이 아니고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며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라고 했습니다. 음란하게 우상숭배하며 기뻐하며 파티를 즐기던 자들이 둥글게 엮은 화관에 묶여 끌려간다는 것이 이사야에도 나옵니다. 이사야 이십이 장 오 절에서도 이날은 요란한 날이라고 했습니다. 우상의 신전에서 기뻐하며 요란하게 떠들던 소리가 요란한 비명소리로 바뀐 날이라는 뜻입니다. 팔 절 구 절은요, 삼 절 사 절에 나온 내용을 그대로 반복한 것입니다. 거의 그대로 반복한 것입니다. 팔 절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 분을 다 쏟겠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 진노를 다 써버리겠다는 것입니다. 다 쏟고 완전히 다 써 없애버리겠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도 남기지 않고 가진 돈을 다 쓰는 것과 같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분노를 다 쏟아서 없앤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행위대로 심판하시고 그 역겨운 일들을 다 갚아주신다고 했습니다. 구 절은 사 절과 똑같습니다. 너희를 아끼지 않고 불쌍히 여기지도 않는다고 했습니다. 눈으로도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벌을 주실 때도 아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오히려 너희의 행하는 그 길을 따라 갚아주며 역겨운 이들이 너희 일들이 너희 한가운데서 벌어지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역겨운 일들이 벌어져도 그냥 내버려 두겠다는 뜻입니다. 그때야 너희는 여호와인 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 반복되는 말은요, 다 끝난 뒤에야 너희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따르면요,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가 바로 은혜의 때이고 사랑의 때입니다. 매를 들고 때리시며 벌을 주실 때가 좋은 때입니다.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그렇죠? 부모님이 없는 사람은 매를 들고 때릴 사람도 없죠. 그냥 버림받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매를 들고 징계하시고 때리는 부모님이 계신 것이 축복이라는 뜻입니다. 아프더라도 사랑의 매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참으시며 징계하시다가 멈추시고 이제 끝 하면 그때는 정말 끝장입니다. 아버지 노릇 안 하시고 버린 자식 취급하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생각과 욕심을 따라 하나님을 믿고 살면서 모든 일이 자기 생각대로 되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하기 쉽고 그렇게 말하면서 간증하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리 해도 듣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훈육하지 않겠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잘못된 길로 가면서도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 말씀 읽고 들으면서 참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그것은 완전히 멸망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에 나온 사람처럼 모든 일이 잘 되고 형통하기에 환호하며 탐욕과 쾌락의 길을 가면서 좋다고 외치는 것이 계속되면 비명의 아수라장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산다면 정신없이 세상 쾌락에 빠져 있을 때 저것 좀 봐, 왔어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깨어 있어라. 너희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하셨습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세상 풍조를 따라 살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축복해 주셨다고 착각하지 말고 정신 차리고 깨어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을 간직하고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